여행 가서 이 커피포트를 가습기처럼 사용한 적 있나요? 혹시 휴대용 가습기가 필요하다면 이거를 사용해보세요. 비염 달고 사는 분들은 여행 가거나 캠핑 가서 낮은 습도에 하룻밤만 자면 목이 칼칼하고 염증이 생긴 것처럼 아프기도 합니다. 이제 가습기도 휴대용으로 이렇게 가져다니기 편리한 게 있습니다. 접이식 가습기로 캐리어나 캠핑짐에 같이 넣기 좋은 사이즈인데요. 이렇게 펼치면 4리터나 들어가는 대용량 가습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용 가습기라고 성능이나 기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4리터 용량으로 32시간 내내 습도 유지할 수 있고 1단계, 2단계, 3단계로 웬만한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분무량에 현재 습도도 인식해서 분무량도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고 사용시간 72시간이 지나면 세척 알림까지 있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용 가습기다 보니 수조부, 본체, 분무관까지 분리할 수 있는 구조이고 그러면 세척하기도 좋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이들이 자기들 방에서 잘 때도 있고 저랑 잔다고 제 방에서 잘 때도 있습니다. 그럼 그때그때 옮겨주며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한겨울에 습도가 정말 낮을 때는 아이들 근처로 이동하며 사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. 뿐만 아니라 계절 가전은 정말 보관이 고민거리인데요. 이 오아 플렌티플렛 가습기는 보관 걱정이 없습니다. 다용도실이 아니더라도 한쪽에 넣어 보관할 만한 크기라서 너무 좋습니다. 특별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오아 플렌티플렛 접이식 가습기가 정상가 68,000원이지만 22% 할인된 54,000원으로 대폭 할인됩니다. 활용성이 높은 이 가습기 구매 계획이 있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